아우. 자기 직전까지 이러고 놀아. 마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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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나가면 주인이 안 보여.
야야. Oops.
안녕하세요. 빨리. 이리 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그걸 줬어요. 저 찢어가지고. 자, 먹어. 맛있어? 없어, 없어. 없어. <laughs> 없다니까?
종이까지 씹어먹는다. 원래 창밖 보는 것도 좋아해요?
나가고 싶다고 약간 간접적으로 티를 내요. 산책할까? 가자. 뭘? 이쪽, 이쪽이야. 아니, 아니. 그거.
Nope.
마루야, 아직. 마루야, 마루야. 야, 야. 이리, 이리, 이리. 얼른. 아니, 아니야. 저기 가서 놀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저기 가서 놀자. 저기 가서. 가자. 이리 와.
No.
가자. 저기 가서 놀자. 마루야. 깊다, 깊어. 어이구, 깊다. 마루야. 이리 와, 이리 와.
엄청 신기하다.
알겠어.
이마만 하얘. 야야야.
아! 마루야. 이것 좀 먹을까? 이리로 나와. 냠냠. 간다.
안녕히 가세요.
마루가 원래 물을 좋아해요?
네, 아기 때부터 물에서 노는 걸 되게 좋아해요, 지금까지. 저는 싫지만 마루가 <laughs> 좋아하니까요.
간다. 아, <laughs> 무거워. 그만, 그만. 야! 아니야. 내려와야지. 얘들 졸리겠다. 짜잔.
일로 와.
진짜 피곤했나봐요. 원래 이렇게 잘 안 뻗는데.
왜 이래요?
비숑 타임. <laughs> 약간 산책이랑 놀이를 별개로 생각하는 건지 산책을 2번이나 3번 하고 와도 항상 이렇게 인형 물고 와서 놀아달라고 하더라고요. 밖에 가고 싶어? 나갔는데 또 나가? 옳지. 갈까? 지금처럼 똥꼬발랄하게 놀아도 되는데 제발 누나 말 좀 잘 듣자.